뭐 이것도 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들 핸드폰만 보시네요. 어? 게임, 게임, 게임이잖아요. 네. 아, 아 이거예요 지금?
네, 지금 게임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아, 이거요?
예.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저는 잠깐만 촬영 준비 때문에 잠깐만 먼저 나갈게요.
예? 이거 알, 알려주시고 가셔야죠. 잠깐만요. 아니, 대충은 알려줘야지. 아니, 이거 대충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니, 대충 어떻게 하냐고, 이거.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언니 겜맹이에요?
네? 겜맹이 아니고 이거 알려, 잠깐만, 이거. 저 뭐야, 있는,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우와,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거?
되게 못하는데? 광고 못 찍겠는데 오늘.
야. 야, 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딱 봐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야, 네가 해봐. 뭐야, 이거? 어? 우와. 어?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아, 생긴 것만 게임핑인 줄 알았더니 진짜였네. <laughs> 근데 진짜.
이렇게.
아니, 이거 가야지. 아이, 똥멍청이, 진짜.
아니, 아니 이게 더 길었어요. 이, 이쪽으로 이렇게.
아유, 진짜.
아, 이, 이렇게 해도 되나? 아, 이렇게 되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이렇게 되네. 아, 이거 같이 했었어야죠, 이만큼을.
아, 아유, 진짜.
아, 되게 못하시네.
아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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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카메라 꺼지고 나서 너 카니발로 따라와.
겜맹 맞아, 겜맹 맞아. 게임
<laughs> 너 따로 얘기해.
어떻게 하는데 이거? 아니, 다!
아이씨.
아, 이거 이렇게 못하면 어떻게. 아, 이거 빨리 걷어야지, 이걸 이렇게.
빨리 긁는 게 아니고 손이 이게 뭐, 손이 떨려가지고 이게 잘 다 안 되는데 어떡하냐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쏘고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하고 있으면 누가 지금 지지 당연히. 저 오늘 광고 못 찍어요. 게임을 너 못해요, 언니가.
잠깐만 카메라 꺼봐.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꺼봐.
죄송합니다. 저 다음에 또.